속도 테스트 결과는 읽기 삼천이백삼십, 쓰기 천팔백구십팔 정도로 상당히 높게 나왔고요. 안녕하세요, 소품생활입니다. 오늘은 사십 기가비피에스급 SSD 리더기를 가져와 봤는데요. 보통 사용되는 십 기가비피에스급 SSD 리더기에 비해 고스펙이다 보니까 사이즈도 크고 cooling fan도 달려 있습니다. 제품 구성은 본체와 일 밀리미터 thermal pad, 사십 기가비피에스 케이블이 있고요. 고정핀 두 개가 동봉되어 있었습니다. 케이블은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씨 투 씨 또는 씨 투 에이로 연결을 지원을 합니다. 썬더볼트 사나 유에스비 사 점 영 지원하는 케이블이 보통 이만 원 정도로 꽤 비싸더라고요. 본체 기본 무게는 팔십육 그램 정도고요. thermal pad 세 개와 에스에스디를 넣으면요, 백십 그램 정도 나옵니다. 여기에 케이블까지 하면 백삼십일 그램 정도로 무게는 조금 나가는 편이고요. 투명한 케이스라서 안이 훤히 들여다 보이고 이렇게 밀면 뚜껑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. 뚜껑에 금속판이 붙어 있는데 나사를 풀면 분리가 가능하고요. 이 금속판에 thermal pad를 붙여서 SSD 열을 외부로 발산시켜주는 역할도 해주는데 기본 동봉된 thermal pad가 일 밀리미터로 너무 얇아서 쓸모가 없습니다. 대보니까 이 밀리미터 두 개를 붙였는데 사 밀리미터는 되어야 금속판과 에스에스디가 밀착이 되더라고요. thermal pad가 접착 능력이 있다 보니까 케이스를 이렇게 밀어서 고정시켜서 닫아버리면 열기가 그 다음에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걸쳐놓고 이렇게 뺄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에스에스디를 안 꺼낼 것 같으면 이렇게 위로 밀어서 완전 고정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SSD 아래쪽 기판과 닿는 부분도 이 밀리미터 thermal pad를 붙여야 아래쪽으로 열 확산이 되고 그래야 cooling fan으로 기판 열이 전달되는 구조입니다. 제대로 쓰려면 이 밀리미터 thermal pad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기판에 구멍은 네 개가 뚫려 있는데 이이삼공, 이이사이, 이이육공, 이이팔공 네 가지 사이즈의 에스에스디를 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기판도 한번 분리해 봐야겠죠? 요 모퉁이 네 개의 나사를 한번 풀어주도록 할게요. 기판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뒤쪽에 컨트롤러가 보이는데 에이에스엠 이사육사 피디라고 적혀 있고요. 검색해보니까 유에스비 사 썬더볼트 삼 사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. 요 팬도 분리하려면 뒤에 있는 나사를 분리하면 되고요. 팬에 요 스프링 같은 전원 단자가 붙어 있는데 요게 눌러져요. 요 기판 보호하는 거를 이렇게 붙이고서 그러면 여기 단자가 보이잖아요. 얘를 맞게 이렇게 해서 고정시켜 주기만 하면은 동작을 합니다. 이 전원 단자가 연결되어 있으면 이제 팬이 도는 거거든요. 팬 소음이 좀 있다 싶으시면 요걸 빼고 방열판만으로 사용하셔도 될 거는 같은데, 근데 이게 상당히 효과가 좋더라고요. 온도가 굉장히 많이 내려가요. 결합 방식을 보여드릴게요. 이 밀리미터 thermal pad를 아래쪽에 깔고요. 에스에스디를 끼우고 고정핀 홈에 맞추고요. 쭉 내립니다. 그 다음에 돌려가지고 고정을 시키고요. 그리고 방열판 부분에 thermal pad 사 밀리미터짜리를 넣거나 이 밀리미터 두 장을 겹쳐서요. 올려주고 살짝 눌러주면 이게 고정이 됩니다. 보시면 thermal pad가 굉장히 밀착이 잘 된 게 보이죠? 벤치 테스트 하면서 SSD 컨트롤 온도는 최대 사십사 도까지밖에 올라가지 않았고요. 속도 테스트 결과는 읽기 삼천이백삼십, 쓰기 천팔백구십팔 정도로 상당히 높게 나왔고요. 일반적인 십 기가비피에스 SSD 리더기가 속도가 읽기 천오십일, 쓰기 천사십일인 거에 비해 상당히 고성능이고요. 저는 노트북을 리뷰할 때마다 매번 백 기가짜리 게임 데이터 파일을 인터넷으로 받아서 쓰는 건 아니고요. 요런 에스에스디에 미리 저장해두고 엑스박스나 스팀 어플만 깔아서 바로 인식해서 사용을 합니다. 시간 절약도 되고 매번 설치하는 번거로움도 없기 때문이고요. SSD 성능을 타는 포르자 호라이즌 레이싱 게임 등은 십 기가비피에스급 리더기로는 로딩이 좀 느리고 가끔 렉이 걸려가지고 좀 더 고성능 리더기가 필요했는데 확실히 이걸로 테스트를 하니까 포르자 호라이즌 로딩도 빨라지고 렉도 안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하판 개봉하고 SSD 추가했다가 테스트 끝나고 다시 빼내는 번거로움도 없어서 유용하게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일반적인 사용자들이라면 십 기가비피에스급을 사용하셔도 충분할 거라 보고요. 가격도 이만 원 아래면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십 기가비피에스급 리더기가 현실적인 가격이죠. 이 제품은 가격도 십만 원 가까이 하기 때문에 부담되는 것도 사실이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이 고성능이다 보니까 사양을 타더라고요. 유에스비 사 점 영 들어간 AMD 노트북과 인텔 십이 세대 이상 유에스비 사 점 영 썬더볼트 쓰리 포 단자에서는 정상적으로 사십 기가비피에스급 성능을 보이는데 인텔 십일 세대 이하 썬더볼트 포에서는 인식을 안 하더라고요. 구매하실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판매사에 지원을 하는지 문의하고 구매하셔야 합니다. 이런 제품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 또 볼게요. 감사합니다.